안녕하세요, 생활쏘쏘입니다. 오늘은 매우 꾸준하고 끈기 있는 노력을 하여 목표를 달성한 한 노인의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고사성어로는 우공이산이라고 합니다. 이야기는 중국의 전래동화로 옛날에 우공이라는 아흔 살 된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 그 근처에 아주 높은 산이 두 개 있었는데요. 이 산의 넓이는 칠백 리 만길 높이의 태행산과 왕옥산으로, 이 산들은 우공의 마을 사람들이 외부와 교류하는 것을 방해하는 걸림돌이었어요. 그래서 우공은 마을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산을 없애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가족이 힘을 합쳐 두 산을 옮겼으면 한다. 그러면 길이 넓어져 다니기에 편리할 것이야.
물론 가족들은 반대를 했어요. 그러나 우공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고 다음 날부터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가족들과 함께 산을 하나씩 해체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일은 매우 힘들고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어느 정도냐면 우공과 아들, 손자가 지게에 흙을 지고 바다에 갖다 버리고 돌아왔는데 꼬박 일 년이 걸렸다고 해요. 말로만 들어도 이게 가능하냐고 바로 생각이 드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웃 사람들은
이제 멀지 않아 죽을 당신인데 어찌 그런 무모한 짓을 합니까?
라며 이 작업이 무의미하고 비현실적이라고 비웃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그러자 우공은
내가 죽으면 내 아들, 그가 죽으면 손자가 계속 할 것이요. 그동안 산은 깎여 나가겠지만 더 높아지지는 않을 테니 언젠가는 길이 날 것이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우공은 자신의 믿음을 지켜나가며 계속해서 작업을 이어나갔는데요. 우공은
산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것을 제거하는데 헌신하는 것이 결국엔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이라고 믿었다고 해요. 그런 우공의 모습을 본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두 산을 지키던 산신이었어요. 산신은 이 말을 듣고는 큰일 났다고 여겨 즉시 옥황상제에게 달려가 산을 구해달라고 호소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옥황상제는 두 산을 각각 멀리 동쪽인 삭땅과 남쪽인 옹땅으로 옮기도록 하였다고 해요. 이 이야기는 우공이라는 인물이 산을 제거하기 위해 주변 사람들을 개의치 않고 장기간의 노력과 인내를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는 교훈을 담고 있어요. 즉 세상을 바꾸는 것은 머리 좋은 사람이 아니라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임을 알려주는 고사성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내와 끈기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고사성어이며 작지만 쉬지 않고 기울이는 노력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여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였을 때 중심을 잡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있을 것이고 하루하루 진척이 되지 않으면 금세 지치게 되어 포기하게 되기 일쑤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을 보게 된다면 자신의 목표한 바를 믿음 하나로 계속 이어나갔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벌써 시월이 끝나가고 있고 두 개월밖에 남지 않았네요. 다들 목표한 바 이루시는 해가 되어 예전보다 더 나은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소한 이야기 생활쏘쏘였습니다. 감사합니다.